134까지인 거예요. 그래갖고 134까지만 풀었거든요. 근데 아니 풀이 없는 거는 이해하겠어요. 제가 안 했으니까. 근데 80% 미만이라고 하니까 열이 받아.
이거
아니 80% 미만이라잖아요. 126에서 134인데 다 풀었는데. 저 그래서 내일 알나방 나가야 돼요.
담임선생님한테 얘기해야지.
아니 이미 충현 쌤한테 말씀드렸죠. 쌤한테 말씀드리니까.
근데 나는 내가 담임이 아니잖아. 아니요. 소연이?
네.
쌤, 알나방 몇 시부터 있어야 돼요?
몰라. 그것도 9시부터일걸?
아.
자, 183페이지 11번부터 시그마를 이용해서 나타내는 걸 연습해야 돼요. 그리고 시그마 요거 나타내는 걸 잘하시면 문제 푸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건데 나타내는 걸 해야 됩니다. 먼저 11번째 요거는 같이 다 합시다. 어차피 이걸 한번 해봐야 돼. 그래서 몇 가지 유형이 있어서 이렇게 고치는 게 아무것도 아닌데 잘 안 됩니다. 요 고치는 거를 연습을 한다. 자, 먼저 11번 3 더하기 6 더하기 9 더하기 3n까지가 있어요. 이거를 시그마로 고친다라고 할 때, 시그마로 고칠 때는 무조건 밑에를 뭐라고 쓰라고 그랬죠?
네. K.
K는 1에서부터라고 써야 됩니다. 알았죠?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만 기재만 잘하시면 이제 내가 고치는 거 끝나는 거야. 그럴 때 이걸 보면은 3, 6, 9 나가는 거니까 얼마씩 더했어요? 30 더했죠? 초공항을 찾으면 초, 공, 항 세 개를 찾아서 초항은 3, 처음이죠? 처음은 3, 공차나 공비는 30 더했어요. 그죠? 다음에는 요걸 가지고 일반항을 쓰면은 등차니까 처음은 3 더하기 n-1 공차 3, 요거는 3n이죠. 그런데 3n이라는 모습이 여기에 똑같이 보였잖아, 이렇게. 그러면 n개라는 뜻이야. 보이면, 똑같이 보이면. 그러면 n개니까 k는 1에서부터 n까지 여기에 있는 얘를 쓰는 게 아니고 여기 있는 걸 k로 고쳐서 쓰시면 된다. 이게 고치는 거다. 이해됐어요? 이게 11번이에요. 12번째 12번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n분의 1 이렇게 생긴 거를 시그마로 고쳐라. 그러면 k는 1에서부터를 무조건 써야 됩니다. 그런데 이 수열을 보니까 저것처럼 등차나 등비가 아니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등차나 등비를 하는 건데 등차나 등비가 아닐 때에는 어떻게 찾아야 되느냐. 훨씬 더 원론적으로 가는 거야. 이게 첫 번째죠. A1은 1이야. 얘는 두 번째죠. A의 2는 2분의 1이야. 얘가 세 번째죠. 세 번째라고 하는 거는 3분의 1이야. 이렇게 쭉 써보니까 여기 숫자랑 여기 숫자가 같죠. 그러면 A의 N은 n분의 1인 거야.
n분의 1.
등차 등비가 아닐 때는 이렇게 찾아. 찾아가지고 AN이 n분의 1인데 여기도 n분의 1이잖아. 같잖아요. 그러면 n개예요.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요거를 k로 고쳐서 쓰니까 k분의 1 이렇게 써줘. 알겠죠? 네, 그래서 이런 과정이 거쳐져서 여기 쓰는 거야. 나중을 위해서 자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처리해야 된다. 다음에는 13번. 1의 제곱에다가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이렇게 쭉 가가지고 n의 제곱을 시그마를 통해서 고쳐라. 그러면 k는 1에서부터를 써야 돼요. 그리고 또 이것도 등차나 등비가 아닌데 규칙이 있잖아. 그 규칙을 찾을 때에는 첫 번째 여기죠? 1의 제곱이죠. 두 번째 A2 2의 제곱이죠. 세 번째 A3 3의 제곱이죠. 네 번째 4의 제곱 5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n번째는 AN이라는 거야. n번째는 세 번째 3의 제곱, 두 번째 2의 제곱, n번째 n의 제곱. 그런데 n의 제곱이 나온 거 보니까 n개예요. 여기다가 n개. 그 다음에 여기에 n을 k로 바꿔서 k의 제곱이라고 써줍니다. 아시겠죠? 다음에는 14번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8분의 1 더하기 2의 n-1승분의 1 이거를 시그마를 통해서 고쳐라. 이건 무슨 수열이냐? 등비 수열이죠? 공비가 얼마야?
5,
2가 아니고 아니와 2분의 1이죠? 2분의 1씩 곱했으니까. 따라서 이거는 처음하고 공비하고 항수. 항상 등차나 등비가 나오면 처음하고 공비하고 항수. 처음은 1이죠? 공비는 2분의 1이에요. 요걸 가지고 일반항을 쓰면은 일반항은 첫째 항은 1, 공비 2분의 1에 n-1승이 등비수열 일반항. 그래서 외웠어야 되는 거야, 등비수열 일반항이. 근데 얘랑 그냥 똑같잖아요. 그럼 항수가 n개죠. 그래서 k는 1에서부터 n까지를 써놓는 거야. 아무 생각 없이 이걸 쓰는 게 아니고 개수를 확인한 다음에 쓰는 거야. 그리고 얘를 k로 바꿔서 2분의 1에 k-1제곱이라고 씁니다. 됐죠? 이렇게 처리된다. 알겠죠? 이렇게. 여기 14번이야. 자, 15번 합니다. 여기까지 되나요? 등차 등비는 일반항을 아예 그 공식을 계속 이렇게 해야 외워져. 나중에는 금방 나올 처럼 해야 되는 거고, 그런 게 아닐 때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를 자꾸 써버릇해야 돼. 자, 다음에는 14번 했고 15번도 가요. 15번째. 15번 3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이렇게 나가가지고 2n 더하기 1이라고 하는 것이 시그마라고 하는 것으로 써라. 그러면 이게 2씩 더했어요. 등차라는 건 알잖아. 등차나 등비가 나오면 처음하고 처공항을 써놓는다. 처음은 3, 공차는 2씩 더한 거니까 여기서 일반항이라는 것은 3 더하기 n-1 공차가 2. 계산하면은 2n 더하기 1이에요. 근데 여기서 나온 2n 더하기 1이나 얘랑 똑같지? n개라는 뜻이야. 그래서 개수는 n개. 그러면 여기다 쓸 때는 k는 1에서부터 n까지 요거를 k로 바꿔서 써주면 되죠. 16번 5의 7, 5의 7제곱 더하기 5의 8제곱 더하기 5의 9제곱 더하기 어디까지 가냐? 5의 20제곱이죠.
이거를 시그마로 고쳐라가 문제지? 그러면 이건 딱 보니까 얼마씩 곱했어요? 5를 곱한 거지? 그러면 세 가지를 또 써요. 처공항. 처음은 5의 7제곱. 공차는 5를 곱한 거죠. 항수가 몇 개인지. 그러면 요거 가지고 일반항은 5의 7제곱 곱하기 공비에 A, R의 n의-1이에요. 그럼 요거를 써주면 요건 더해주는 거지. 지수법칙이니까 5의 n 더하기 6이 되는 거야.
네. 7.
맞죠? 그러면 요게 n 더하기 6이 20하고 20이 돼야 될 거 아니냐? 그 몇 개 나와? 14지? 개수는 14개. 따라서 k는 1에서부터 14까지 요거를 n을 k로 바꿔서 쓴다. 됐죠? 다음에는 17번. 1 곱하기 2, 2 곱하기 3, 3 곱하기 4, 9 곱하기 10. 이거를 시그마로 고쳐서 풀어. 고칠 거야. 근데 이거는 등차도 아니고 등비도 아니죠. 왜냐면 이거는 이게 잘 보면 규칙은 있는데, 어? 이게 계산하면 2, 6, 10이야. 등차도 아니고 등비도 아니야. 규칙은 딱 봐도 있어 보이지만 등차 등비는 아닌 규칙이 있는 거야. 이거를 할 때는 이렇게 돼 있는 거 규칙이 있어 보이는데 등차 등비가 아닐 때는 처공항을 쓸 필요가 없이 한 번씩 써보는 거야. 첫 번째는 1 곱하기 2, 두 번째는 2 곱하기 3, 세 번째는 3 곱하기 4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니까 잘 보면 첫 번째일 때는 1에다가 하나 늘려서 곱한 거, 두 번째는 2에다가 하나 늘려서 곱한 거, 세 번째는 3에다가 하나 늘려서 곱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2, 6, 10 계산을 해버릇하면 규칙을 못 찾아. 그래서 AN은 어떻게 되냐면 n번째는 n에다가 하나 늘려서 곱한 거가 되는 거예요. 됐어요? 그러고 나면은 얘가 얘랑 같아야 되잖아. 얘랑 같으려면 n이 9죠. 9개가 있었던 거예요. 따라서 k는 1에서부터 9까지 요거를 K로 바꿔서 쓰시는 거야. K, K 더하기 1 이렇게 바꿔서, 알았죠? 바꿔서 쓰시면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분배해서 계산해줘도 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 K는 1에서부터 9까지 K의 제곱 더하기 K 이렇게 쓰셔도 되고 같은 거예요. 알았죠? 요 안에서는 막 전개하면 되는 거야. 이렇다는 뜻입니다. 17번. 이런 걸 잘해야 돼. 등차 등비가 나왔다는 거는 대부분 맞춰요. 근데 이렇게 나오면 이게 헷갈려하는 애들이 다수야, 다수. 그러니까 이렇게 고치는 걸, 현아야! 자는 거 아니지? 자는 거 아니지? 눈을 한참 오랫동안 감고 있었는데 이렇게 고치는 걸 출제합니다. 자, 다음에는 18번. 18번은 등차수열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18번 해주세요. 동현이 풀었어?
뭐요? 18번이요?
어.
풀고 있어요. 쌤,
응? 어디?
쌤 이해 안 돼요.
뭐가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처공까지 그렸거든요. 이 등차 수열 보고 처음 1이고 0, 3이고 그러면은 일단은 뭐라 하죠?
일반항 써봐. 일반항을 요거 가지고 일반항을 써봐.
AN을 1
더하기 n-3.
써봐 빨리. 나한테 묻지 말고 자꾸 왜 물어봐 씨.
와, 이씨, 뭐야, 이씨, 여기다
아, 이거 부채질로 쓴 거예요, 얘. 아무것도 안 했어요. 얘 아무것도 안 하고 부채질하고 쓴 거예요.
이러고
등차수 일반항 공식이 그거야?
등차수열이
등차수의 일반항을 지금 저번 시간부터 외우라고 그렇게 아직도 못 외웠다는 건 이게 공부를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해야죠. N 마이너스
틀려서 그거 다시 써. 썼어? 8을 쓰면 어떻게 해 바보야. 일반항을 요거 가지고 일반항을 찾아야지.
아, 다시 3을
써봤어요.
찾아서 어딨어 일반항. 등차수열이니까 일반항 찾아봐. 일반항 어떻게 써? 써봐. 공식 써봐. 등차수 일반항 외우라고 했잖아. 일반항. 등차수 일반항. 등차수 일반항.
이거 맞지?
등차 일반항, 등비 일반항은 무조건 알아야 돼.
4
이렇게
앞에 찾아봐. 등차 일반항.
이거 맞네.
찾아서 불러.
이거 똑같이 1차 3
2분의 n
그건 합이야. 더 앞에.
둘다 성인 이렇게 3 2 3
2 플러스 마이너스 t
개병신. 저 이거야.
D는 공차야. 이거 여기 3인 게 D야.
진짜 수학도 존나
8이 왜 있어? 8을 왜 써?
2t가 8.
과학만.
여기 네가 3이라고 적어놨잖아.
사실 머리가 안 돌아가요. 머리가 졸라 아파.
그래서 그거지? 3K로 쓰는 거야, K로.
A, 아, 22니까 이게
응. 괄호하고 그다음에 여기에다 괄호하고. 그리고 몇 개야? 이게 몇 개야? 여기가 22개야 이게?
네,
8, 8이야, 8.
8개인지 어떻게 알았어?
그냥
얘도 8이야.
세도 돼. 세도 되는데 여기 쓴 3n 빼기 2가 20이라고 놓으면은 3n은 24잖아.
네,
K, 그거 바꾸면 다 K로 바꾸면.
그러면 8이잖아.
네,
이렇게 찾는 게 더 있어 보이는 거야. 이렇게 풀어서 틀린 게 아니야. 알았어?
네,
이렇게 하는데 이게 아니면은 이렇게 쓰지 뭐. 이걸 알고 이렇게 세는 거하고 모르고 세는 거하고 다른 거야.
음.
자, 했어? 자, 다음은요. 다음에는 시그마의 성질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반드시 외울 것이라고 돼 있잖아.
네.
이거는 진짜 외워야 돼요. 너가 외워야 돼. 알았어요? 여기가 굉장히 많이 외우는 걸 알려주는 선생님이 있고 교과서에 있는 것만 알으라고 알려주는 선생님이 있는데 저는 교과서에 있는 것만 외우라고 알려줍니다. 알았죠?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자, 먼저 시그마의 성질은 뭐냐? 시그마라고 하는 것이 있고 이 안에 수열이라는 게 있어서 더하기 빼기가 돼 있으면은 시그마는 더하기 빼기 이렇게 분배해서 쓸 수 있어요. 시그마는 덧셈 뺄셈에는 막 써도 돼. 알았죠? 덧셈 뺄셈에는 막 써도 되는데 이 시그마는 곱셈이나 나눗셈이 나오면 분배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잖아. 덧셈 뺄셈은 돼. 그런데 곱셈은 쓰면 안 돼요. 곱셈이나 나눗셈이 나오면 쓰면 안 돼. 그러니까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 응? K의 제곱 더하기 K 이렇게 나왔어. 이거는 이렇게 여기가 더해졌잖아. 그러면 시그마 K제곱 더하기 시그마 K 되나요? Yes. 알았죠? 그런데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 K에다가 K 더하기 1 이렇게 곱해졌어. 그러면 여기가 곱해졌는데 이걸 이렇게 분배해서 선생님 쓰면 돼요? 시그마 K 곱하기 시그마 K 더하기 1 되니? 안 돼. 근데 된다라고 생각을 해야 해요. 안 되는데. 그래서 이 곱셈이나 나눗셈은 안 들어가. 근데 얘랑 얘랑 똑같잖아.
똑같잖아. 식은 똑같은데 이걸 이렇게 푸는 건 되고 이건 안 되는 거야. 근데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풀고 있어. 많아, 그런 경우가. 안 돼. 덧셈 뺄셈에는 막 들어갈 수 있는데 곱셈이나 나눗셈은 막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알았어요? 시그마는 덧셈 뺄셈만 들어가는 거야. 다른 건 들어가면 안 돼. 그래서 사칙연산이 다 되는 게 아니야. 우리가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다 되는 걸로 우리가 계산할 때 배우잖아. 근데 기호는 안 되는 게 있어. 안 되는 걸 유심히 잘 관찰해야 돼. 그 시그마는 덧셈 뺄셈은 되는데 곱셈이나 나눗셈은 막 사용할 수가 없어요. 안 돼. 알았죠? 안 되는 줄 아는데 쓰고 있으면 안 된다 말이야. 알았죠? 학교 시험에 이렇게 나와. K는 1에서부터 10까지 K분의 1하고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10까지 K 한 거분의 1하고 같냐? 그럼 10명 중 7명이 같아요 라고 대답한단 말이야. 같아? 이거 같아? 이거랑 이거랑? 안 같아. 안 되잖아. 이게 나누기잖아. 나누기 막 들어가면 돼, 안 돼? 무조건 틀린 거야. 안 된다 말이죠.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요거에다가 하나를 더 추가를 할 건데 하나는 어느 거냐면 요거야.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10까지 3 요렇게 나온 거는 이 안에가 숫자잖아? 그러면 1 집어넣어도 3이고 2 집어넣어도 3이고 다 3이 됐다는 거야. 3이 10개 있다는 얘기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계산할 필요 없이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두 개 곱해. 그러면 30이 답이에요. 그래서 저건 당연한 거야. 알고 보면. 그래서 이렇게 처리해 준다. 덧셈 뺄셈에만 들어갈 수 있고 요 숫자가 있을 때는 얘랑 얘랑 곱하면 되는 거야. 고 반드시 외울 거는 뭐냐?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 K라는 게 있어요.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 K의 제곱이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 K의 3승이라는 게 있어요. 이 세 개는 교과서에 어떤 교과서에도 박혀있는 기본 중에 기본이야. 요거는 외워야 되는 거야. 그죠? 요거는 외워야 돼. 이걸 외우고 나서 풀어보고 외우고 나서 왜 그런지는 물어보면 내가 언제든지 알려줄 수 있어요. 왜 그런 건 어려운 게 아니야. 근데 일단 외워서 이걸 외우지 못하면 풀지 못해. 그래서 무조건 세 개는 외워야 돼. K, K제곱, K 3승까지만 수열의 영역이야. 여기까지는 수열에서 배워. 그럼 선생님 K 4승도 있어요? 5승, 6승도 있어요? 있지. 그럼 안 배워요? 배워. 나중에. 다른 단원에서 배워. 그러니까 우린 여기까지만 하는 거야. 그래서 시그마 K 여기가 1차, 2차, 3차. 요건 얼마냐? 2분의 n, n 더하기 1이에요.
얘는 6, 이거 외워야 된다. 6분의 n, n 더하기 1, 2n 더하기 1이야. 요거는 2분의 n, n 더하기 1이야. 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요거 세 개를 외워야 돼. 알았죠? 요거 세 개를 외우는데 요거는 그냥 통으로 세 개를 외운다고 해. 시그마 K, 시그마 K 제곱, 시그마 K 3승. 요거 세 개는 외우는데 요 시그마 K는 무슨 뜻이냐? 1 집어넣으면 1, 2 집어넣으면 2, 3, 4. 이거 자연수의 합이죠? 중학교 때 배웁니다. 자연수의 합은 2분의 n, n 플러스 1이야. 실제로 중학생한테 물어보면 다 대답해요. 알았어요? 여러분도 알았었을 건데 어느 순간 까먹어. 안 하니까. 수학은 그런 거야. 우리가 배운 지식이라는 건 축약해서 배운 거야. 여러분이 막 원리를 탐구하지 않았잖아. 그러니까 알았어도 시간 지나면 다 잊어버려. 전혀 기억이 없는 거야. 시그마 K제곱은 뭐냐면 1제곱 더하기 2제곱 더하기 3제곱 이런 거야. 1제곱, 2제곱, 3제곱, 4제곱이라는 것에 요 숫자의 이름이 제곱수라고 붙인 거지? 제곱수라는 수야. 이름 있는 수야. 엄청 많이 나오는 수겠지? 이걸 더하면 저렇게 돼. 알았어요? 이거를 다 더해서 계산해야지 하는 사람하고 이렇게 써서 답내는 사람하고 시간차가 엄청 줄어들어. 그러니까 이걸 외워야 돼. 유도는 해줄 수 있는 교과서에 유도가 나와 있어요. 나중에 해줄 거지만. 소연아, 자는 거 아니지? 자, 시그마 K 3승, 1의 3승 더하기 2의 3승 더하기 3의 3승 이렇게 나오죠? 요거는 자연수의 세제곱의 합이야. 이렇게 돼요. 요 세 개를 기본적으로 왜 무조건 외워야 되는 게 일상생활에 이 세 개 정도까지가 아주 많이 쓰여서 그래. 세 개까지가. 이 넘어가면서 안 나와. 그래서 여기 3차까지만 외우는 거야. 알았어요? 3차까지만 외워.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요 한 변의 길이가 여기가 2고 여기가 2인 요 사각형의 넓이 얼마야? 2의 제곱이지? 우리가 제곱수는 많이 쓰는 거야. 일상생활에도. 세제곱은 어디서 나와? 요렇게 생긴 정육면체가 있어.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육면체가 있으면 부피가 2의 세제곱 아니야? 우리 사는 세상에서는 따질 수 있는 게 세제곱까지밖에 안 따져. 그 넘어가는 건 다루질 않잖아. 여기까지 외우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1차원, 2차원, 3차원까지만 알면 되기 때문에 그래. 알았죠? 부피 구할 때 나와.
그래서 여기까지는 외우는 거야. 외워야 되는 이유는 그런 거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여기까지만 해야지가 아니고 쓰임새가 여기까지 쓰일 거니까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 외워두셔야 돼. 그래서 시그마의 성질, 덧셈 뺄셈만 되는 거하고 요 세 개하고를 외워두셔야 돼. 알았어요? 좀 지나면 요거 가지고 문제를 풀 거야. 그래서 오늘은 시그마부터는 조금 자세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성질 핵심 유형 문제를 풀 거니까.